아, 일단 소뇌의 위치는 이렇게 대뇌가 있으면 여기 소뇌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다고 얘기했었잖아요. 여기 후두엽이었죠. 후두엽. 그러니까 후두엽 뒤에 있고 그 다음에 어, 밑에 있고 후두엽 밑에 있고 뇌줄기 뒤에 있다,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. 그쵸? 자, 그러면 소뇌가 무슨 역할을 하느냐? 소뇌는 일단은 균형, 균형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. 균형. 예. 이 균형이 사실은 전정기관이거든요. 전정기관. 전정기관은 귀에 있는 기관입니다. 귀 안에 있는 기관이 전정기관이에요. 이게 균형을 담당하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뭐라고 그러냐면 전정소뇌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 전정소뇌. 전정소뇌라는 얘기는 뭐냐면 이 소뇌 중에서도 균형을 담당하는 부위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걸 전정소뇌다 라고 하고, 이 전정소뇌는 사실 외울 필요는 없지만 균형을 담당한다, 소뇌가 균형을 담당한다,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기 때문에 알아두셔야 되고, 이게 첫 번째라고 본다면, 두 번째는 자발적 운동. 자발적 운동에도 중요한 역할을 해요. 그러니까 이 자발적 운동 중에서도 무의식적인 운동이 있었잖아요. 무의식 영역이 있었잖아요. 그쵸? 무의식 영역. 교재에 보면 김연아가 점프를 해갖고 바닥에 착지를 할 때 의식적으로 중심을 잡으려고 하지 않거든요. 무의식적으로 중심을 잡아요. 타이밍도 굉장히 중요하지. 한 발로 착지할 때 바른 발을 촥 펴줘야지 딱 균형이 맞아갖고 된단 말이에요. 그런 무의식 영역, 그것도 소뇌가 알고 있어야, 소뇌가 있어야 가능해요. 그러니까 몸의 움직임이랑 위치를 또 입력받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소뇌가 몸의 위치랑 뭐 이렇게 움직임을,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렇게 생각하면 어때요? 예를 들어 여기 지금